재귀대명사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를 좀 잘 이해해야 돼. 주어가 주어 자신에게 어떤 행동을 취할 때, 뭐 이런 설명은 좀 잘못된 설명이라고 생각하면 돼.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이해하기가 좀 힘들다 이런 이야기예요. 문장의 구조는 기본적으로 명사 플러스 동사 플러스 명사 이런 구조로 만들어진다 했어. 그지? 근데 명사 1과 명사 2가 같은 경우도 있고 서로 두 개가 서로 다른 경우도 있더라. 그지? 같은 경우에 동사를 우리는 어떤 동사를 했지? 기억나니? 이 동사는 뒤에 주어 자신을 필요로 해, 타인을 필요로 해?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타인이야? 명사 1과 명사 2가 타인이야? 타인이면 서로 다르다는 얘기잖아. 이거 지금 같다 했잖아. 그럼 주어 자신이겠어? 타인이겠어? 자신이겠지. He is a boy 하면 he와 a boy가 같은 사람, 다른 사람. 그러니까 이 동사는 어떤 명사를 쓰려면 주어 자신을 필요로 한다 이런 이야기야. I like him 이렇게 하면 I와 him은 같은 사람, 다른 사람. I like him. 다른 사람. 그러면 이 동사는 뒤에 자신을 필요로 한다, 타인을 필요로 한다. I like him에서 I와 him은 다른 사람이라며. 그럼 자신을 필요해, 타인을 필요해? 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지금 내가 똑같은 걸 가지고 네가 쓰니까 좀 헷갈리는 것 같은데. 자, 명사 1, 동사, 명사 2. 이 두 명사가 equal이야, equal. 이 동사는 뒤에 명사를 쓸 때 주어 자신을 필요해, 타인을 필요해? 얘는 주어 자신이지, 같은 사람이니까. 자, 또 명사 1, 동사, 명사 2가 있는데 이 두 개를 비교해 봤더니 이 두 개가 서로 다르더라. 그러면 얘는 주어 자신이야, 타인이야? 타인. 그러면 이 동사는 주어 자신을 필요해, 타인을 필요해? 타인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타동사다 이런 얘기, 타동사. 얘는 주어 자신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자동사다 이런 얘기. 이해가니? 자, 그런데 동사가 동일한 의미로 쓰이면 이 자동사와 타동사는 변하지 않아. 말하자면 I like him에서 요 like가 우리가 타동사라는 걸 이해했지? 그리고 얘 뜻은 뭐지? 좋아하다라는 뜻이지. 좋아하다라는 뜻이 유지되면 얘는 자동사로 바뀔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자, 이럴 경우에 I like me를 한번 써보자. I like me. 그러면 I와 me는 같은 사람, 다른 사람. I와 him은 같은 사람, 다른 사람. 이 둘은 다른 사람이지 분명히. 그럼 여기에도 다른 사람이 와야 돼, 같은 사람이 와야 돼?
아니, 여기서 이 동사가 어떤 동사를 했어, 니가 지금? 그러면 얘는 다른 사람이 와야 돼? 같은 사람이 와야 돼? 다른 사람이 와야 되지. 왜? 얘가 무슨 동사니까? 타동사니까. 얘가 타동사인데 그러면 다른 사람이 와야 되는데 어때? 같은 사람 왔지? 같은 사람 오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근데 내가 나를 좋아하면 안 돼? 돼, 안 돼? 되지. 여기서 모순이라는 게 생긴다 이 말이야. 여기에는 무엇이, 이 like라는 동사는 타인이 필요로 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했다 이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실제로 뭐가 왔어? 자신이 왔어. 그지? 이 둘 사이는 뭐가 생겼단 말이야? 모순이 생겼단 말이야. 모순. 영어에서 모순이 만들어지면, 논리적 모순 관계가 만들어질 땐 어떤 표시를 통해서 그 모순을 해결해. 그러니까 me를 쓸 수 없어. 이건 이해돼 안 돼? me는 쓸 수 없다고. 이거 이해돼 안 돼? 왜냐하면 타동사기 때문에 타인이 와야 되잖아. me는 쓸 수 없다고. 틀린 문장에 이거는 무조건 쓸 수가 없어. 그래서 형태 변화를 시켜. 그래도 같은 사람이죠? 그렇지만 얘는 뭐라는 얘기야? 주어와 같지만 목적어 인정해줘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형태 변화를 통해서 무언가 다른 요구를 하게 된다는 거야. 재귀대명사는 이런 거야. 그러니까 목적어 자리에 쓰는 주어와 같은 명사. 원래 주어와 같으면 뭐라 그랬지? 주어와 같으면 보어, 다르면 목적어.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얘는 보어이면서 타동사 뒤에 왔으니까 목적어를 필요로 한다 이런 얘기야. 얘가 여기에 논리적 모순이 생겼다는 얘기야. 이 논리적 모순이. 그러니까 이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 형태 변화를 했다. 형태 변화. 그래서 얘는 주어와 같은 사람이지만 목적어로 인정해줘 이런 요구를 받아 하게 됐고 그것을 인정해주게 되는 거야. 왜? 내가 나를 사랑할 수 있으니까. 얘가 그래서 재귀대명사라는 것은 뭐다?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주어와 같은 명사. 얘가 재귀대명사는 언제 쓴다고? 목적어 자리에. 주어와 동일 인물일 때.
이럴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 이런 이야기. 자, 봅시다. 나는 would like to introduce 뭐 하고 싶어? 소개하고 싶어. 누구를? 나를. 그러면 I와 myself는 같은 사람이지? 근데 introduce는 어떤 동사라는 얘기야? 타동사라는 얘기야. 이때는 타인이 와야 되는데 주어 자신이 왔지. 이럴 때 뭐 쓴다? 재귀대명사 쓴다. 자, 얘는 목적어 자리 아니야. 뭐가 내야? 목적어 자리 아니야. 아니지. 근데 뭐가 내야? 자, 목적어 자리가 아닌 경우에 이것을 우리는 강조용법이라고 해요. 강조용법. 이해가니? 강조용법이란 말은 주어를 강조해 준다는 얘기야. 내가 직접 이런 뜻이야. 내가 직접. 끝낼 것이다. 뭐를? 숙제를. 도와주지 마. 내가 직접 끝낼 거야. 내 혼자 할 거야. 이해가니? 자, 재귀대명사의 인칭별 차이가 있는데, 선생님이 동사 변화에서 1인칭과 2인칭의 공통점과 3인칭의 차이점이 있다 그랬지? 얘가? 마찬가지로 재귀대명사를 만들 때도 그래. 그러니까 대화에 참여자냐 참여하지 않는 사람이냐는 영어에서는 꾸준히 두 개를 구별시키고 있다는 얘기. 그럼 얘 여기 재귀대명사에서는 어떻게 차이가 있느냐? 얘는 소유 형용사에다가 self를 붙여. 또는 selves. Selves는 복수야, 복수. 얘는 어디다 붙이냐? 얘는 목적격에다가 self를 붙여. 또는 selves를 붙여. 차이가 있지? 그러니까 1인칭과 2인칭은 3인칭과 항상 구별되는 특징을 가진다. 동사 변화에서도 그렇고 재귀대명사에서도 그렇다. 이해가니? 자, 여기 봐봐. He와 himself는 어떻다? 같은 사람이다. 그럼 얘는 무슨 동사라는 얘기야? 얘는 타동사, 그지? 근데 얘는 전치사지. 자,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도 주어와 같으면 항상 재귀대명사를 쓴다. 얘가 주어와 다 같은 사람이면. 얘도 전치사지, 그지? 전치사 뒤에. 얘는 무슨 용법? 목적어 자리 아니지? 무슨 용법? 강조용법. 이 용법을 무슨 용법이라 그래? 재귀용법이라 그래. 목적으로 쓰이는 걸 재귀용법이라 그래. 목적으로 쓰이지 않으면 강조용법이라 그래. 여기에서는 뭐, 얘가 동사지, 그지? 어떤 게 목적어야? 아니지, it이지. It이 목적어잖아. 그럼 얘는 무슨 용법일까? 강조용법. 얘가 동사지? 목적어 뭐야? The movie. 그럼 얘는 무슨 용법? 그렇지. 강조용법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니? 오케이.